실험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아!
불 켜졌어요.
아사야, 불이 켜졌어?
울어요.
자, 이제 이걸 덮을 거예요.
불
어떻게 됐어요?
불이 사라졌어요.
불이 왜 사라졌을까요?
어, 바람이 없어서.
바람이 없어서. 이 유리병 안속에 산소가 다 타버렸나 봐. 그래서 이제 더 태울 산소가 없어서 꺼졌나 봐. 그치?
불 아저씨는 산소를 좋아하는데 산소가 이제 없어서 어, 불이 없는 거예요. 아서야, 안 돼.
음. 자, 이제는 더 큰 양초를 태워볼게요. 두 손으로 덮어보세요.
응?
그렇지. 옳지. 자, 기다립시다. 물이 올라가는지 기다립시다. 먹으면 안 돼. 헉? 올라간다. 올라간다.
계속 올라가게 할래, 엄마. 응.
이것도 올라가는지 보자.
올라가요. 그런데 많이 있게 만들래.
많이 올라가게 만들래?
응. 맞아요.
어? 또 뽀글뽀글. 헉, 물이 거의 없어졌어, 얘들아.
맞아요. 그거.
왜 유리병이 물을 쏙 빨아들였을까?
아, 커, 길이고 커서.
길이가 커서 더 쑥 위로 올라갔어, 그지?
응.
안에 있는 공기가 어떻게 되겠어?
어, 안에 있는 공기가 따뜻하게 되겠어.
그러면은 예전에 우리 실험했던 것처럼 따뜻한 공기는 어,
따뜻한 물은, 음, 위로 가,
따뜻한 공기는 어떻게 되겠지?
위에 불 켜면 안에 있는 온도가,
맞아. 응? 응?
어, 따뜻해져?
응?
따뜻해져.
응, 그래서 공기가 어떻게 된다고?
그래서 공기가 위로 올라가고 물이, 차가운 물이 밑으로 내려가.
응? 응? 어, 그래서, 응?
마침내 다른 실험 같지.
어, 맞아. 다른 시, 저번에 했던 그런 실험처럼. 맞아. 그래서 유리병 안쪽에 압력이 낮아지면서 밖에 있는 공기가 어떻게 한다고?
응. 어, 안으로 들어가려고 해.
그래서 물 안쪽으로 계속 밀었어. 그지?
이렇게? 응.
그러면서 이 유리병 위로 올라갔다. 그지?
응.
응, 오늘 실험?
끝! 예! 이제 놀아야지. 응. 엄마 이제 놀아도 돼? 응.
어.
응. 재밌다. 응.
물컵 달라고?
응. 나 더 컵 줘.
응, 알았어. 알았어.